씨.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요리 보여주시려고요?
장떡. 예, 예, 이거 오늘 뗐습니다.
장떡이요. 네.
제피.
제피요.
예.
네.
그 다음에 전구지.
전구지.
네.
네.
그 다음에 땡초.
땡초.
네, 이 세 가지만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그냥 먹을 수도 있지만은요.
네, 제피향 나네요.
예, 제피 향이 많이 나는데, 그, 이거, 이거 된장, 생된장요.
네. 네.
예, 갈아가지고요, 보드랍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하자면은 소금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된장 냄새가 나면서 소금 역할을 하는데요.
음. 네. 네.
이거로 간을 하는 겁니다.
음.
다른 거는 아무것도 안 하고요.
생된장이랑 물 넣었어요?
예, 물하고 이렇게, 이렇게 희석을 보드랍게 해가지고 이걸 간을 하는 거예요.
네네.
간.
네.
밥 반찬입니다, 이게.
밥 반찬이요?
네, 그냥 부침개 먹는 게 아니라 밥하고 같이 먹는, 그래서 장떡이랍니다.
네. 네.
네, 제피 잎을요 좀 씁니다.
네. 네. 제피잎을 썰어서요.
예, 썰어야 돼요. 안 썰으면은 이는 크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네, 썰어 썰어. 전구지랑 땡초랑 다 같이 합치입니다. 합치입니다.
네. 파전처럼 굽는 건 똑같네요.
그렇죠. 내가 부침개 굽듯이 이제 안에 내용물이 바뀌는 건 이제 산초 잎이 들어.
바뀌는 거네요.
요 딱 일 년에 요, 요즘밖에 물 수 없어요.
네.
새순.
음.
나중에 조금만 더 있으면은 또 이게 질기질기입니다.
네. 아, 부드,
뻑셔져요. 나무 잎이 빡셔지기 때문에.
부드러울 때 먹어야 되네요.
어, 예, 예, 부드러울 때.
네. 밀가루나 부침가루 이런 거 넣어요?
밀가루 였습니다.
아, 네.
부침가루 이어나면은 힘이 없어가지고요.
네.
축 처지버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밀가루만 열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딱 조금 빼들빼들하게 말랐을 때도 맛있습니다. 놔놨다가 다 먹는 게 한꺼번에 먹는 게 아니라 또 놔놨고 반찬을 해도 됩니다.
네.
이거는
네.
매워서 여기에 이어가지고 다지 가지고 할랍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땡초까지 넣으면 이제 끝인가요?
예, 밀가루 이어가 앉아 반죽 해가지고요.
이제 밀가루 넣고요. 네.
후라이팬에 들어가면 됩니다.
네. 된장을 간, 간 물이랑 산초랑
네. 땡초랑 전구지.
땡초랑 전구지 넣었네요. 밀가루랑.
네.
완성이 되었나요?
네, 이래가지고 이제
네.
프라이팬에 올리면 되겠습니다.
네, 후라이팬에 구워 볼게요.
네.
파전처럼 되었네요.
네. 조금 묽은 것 같았어요.
네.
감자가루랑 조금 감자가루, 감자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된다더만요.
네. 네. 어.
살 때.
네.
그러니까 지금 감자가루하고 밀가루를 조금 더 넣었는데 조금 좀 됐네.
네. 네.
약간은 물렁물렁 축 처져서 왔어요.
네. 아이고, 맛있게 익었네요.
색깔이 좋죠.
네, 색깔이 좋아요. 그럼 이거 먹었을 때는 어떤 맛이 느껴져요?
된장 향이 약간 나고요.
네.
제피, 땡초 이 맛이 싹 같이 올라오죠.
네. 네. 어, 향긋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장, 장떡이라는 건 밥 반찬을 말하는 거예요.
네.
이래갖고 딱 썰어가지고 이제 밥하고 반찬하고 먹는 거.
어, 네. 네.
그냥 일반 부침개가 아니고요.
어.
밥 반찬.
아, 그래요.
네.
맛있겠어요. 봄내음을 먹는 거네요.
그렇죠.
네. 장떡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요즘 봄인데 입맛 돋굴 수 있게 제피 잎 따스러 한번 구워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요.
또 만나요.